어쩔 건데? 아무것도 못하지? 아무것도 못하지 너? 에, 바보래요 바보. <laughs> 아무것도 못한대요. 아무것도 못한대요. 이거 다 먹어라. 에, 이거 다 먹어라. 저 친구는 좀 바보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다가 연막 치잖아요. 그러면 어그로 풀릴 거야. 아, 아 뭐야? 어, 아 잠깐만. 아, 잘못했어. 잘못했어. 자, 여기도 공격이 들어오네요. <laughs> 아무것도 못하는 게 아니었습니다. 저를 시험하고 봐주고 있는 거였을 뿐이었네요. 이렇게 해서 나의 위치를 속인 다음에 숨어서 숨어서 아니, 아! 아! 아!